성경 말씀은 하나님께서 인간을 찾아오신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예수님께서 사람을 찾아오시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는 오늘 드라마에서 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에 보니까 잔치가 흥겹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근데 갑자기 분위기가 싸, 갑분싸. 네. 누군가가 포도주가 떨어져 간다고 얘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부엌에서는 조마조마한 거예요. 손님들은 포도주를 달라 그러고 부엌에서는 떨어져가는 포도주를 바라보면서 마음이 조마조마하다가 드디어 포도주가 떨어져 버렸습니다. 이 문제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해답이 없습니다. 이 포도주가 떨어지면 우리나라에서 포도주는 술이지만 이 이스라엘에서 포도주는 음료수고 음식입니다. 포도주와 음식을 곁들이면서 하는 것이 잔치이기 때문에 포도주가 떨어지면 잔치가 끝난 겁니다. 잔치가 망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혼인잔치집 주인은 욕을 먹고 망신을 당할 처지에 있습니다. 잔치를 열면은 보통은 초청을 두 번 해요. 시간을 한참 남겨두고 초청을 한 번 하고 잔치에 임박해서 다시 초청장을 보냅니다. 그러면 사람도 파악하고 양도 파악하고 그렇게 정성스럽게 준비를 하는 겁니다. 그랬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겼어요. 열심히 준비한다고 했는데도 문제가 생겼고, 열심히 공부한다고 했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생기는 것이 우리 어린이나 또 우리 모든 어른들이 살아가는 삶에서의 현실이기도 합니다.
이런 문제가 있는 가정에 누가 계셨냐면 예수님이 계셨어요. 예수님이 찾아오신 겁니다. 근데 이 예수님을 아는, 예수님께 문제를 가져가면 이 문제가 해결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사람이 한 사람 있었습니다. 누굴까요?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마리아는 예수님께 가서 여러 말하지 않았어요. 간단하게 말했습니다. 저들에게 포도주가 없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반응이 참 싸늘해요. 여자여, 그것이 나와 무슨 상관입니까? 이렇게 예수님이 말했어요. 예수님의 대답은 마리아의 마음을 절망시키기에, 주저앉기에 충분한 말이었습니다. 근데 마리아는 그 말에 절망하지 않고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말을 하시든지 무슨 말을 하시든지 그대로 순종하라. 그렇게 말했어요. 이제는 이 문제의 공이 누구에게 넘어갔냐면 예수님께 넘어간 겁니다. 마가복음 7장에 보면 수로보니게라는 지역에 한 여인이 예수님께 나왔는데 문제를 가지고 나왔어요. 문제가 뭐냐면 딸이 귀신 들려가지고 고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 나와가지고 예수님, 제 딸의 귀신을 내쫓아 주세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무지무지한 말씀을 하셨어요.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않다. 자기에게 부탁하러 나온 이 여인의 청을 거절하는 것도 이런 거절이 없어요. 이 여인을 개라고 말했어요. 근데 이 여인은 예수님의 이 말에 낙심하고 주저앉고 삐져서 돌아간 것이 아니고, 주님, 옳습니다. 그러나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라도 먹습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주님, 부스러기 은혜라도 저에게 주세요, 이렇게 말을 한 거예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는 이 여인의 믿음을 보시고 이 여인의 딸의 귀신을 내쫓아 주셨던 겁니다. 자, 이제 오늘 본문으로 돌아와서 이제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해 하셔야 될 차례입니다. 하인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셔요. 항아리에 물을 채워라.
여러분, 이 채우라는 말이 굉장히 재밌는 말이에요. 물을 가득 채우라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다른 것이 섞이지 않고 오직 물만 있도록. 이 말씀은 이런 말씀이에요. 우리의 마음도 항아리거든요. 우리의 인생도 항아리예요. 우리의 마음에다가, 우리의 인생에다가 무엇을 채우느냐? 우리의 인생에 하나님의 말씀을 채워라. 다른 걸로는 채우지 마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의미이기도 해요. 물이 다 채워지자 이제는 예수님께서 하인들에게 말하는 거예요. 떠서 연회장에게 갖다 주라. 떠서 갖다 주라. 예수님이 말씀하실 때 물을 채워라. 다 채우니 떠서 갖다 주라. 하인들은 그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갖다 주었더니, 순종하였더니 연회장이 깜짝 놀랐습니다. 엄청난 포도주의 질이 좋은 맛을 보았거든요. 그런데 문제는 이 포도주가 어디서 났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우리 어린이 여러분, 우리 성도 여러분, 퀴즈를 내볼까요? 이 물이 언제 포도주로 변했을까요? 항아리 뒤에서 <laughs> 이제 이해가 됐습니다. <laughs> 네. 자, 그런데 이렇게 퀴즈를 낸 거는 여러분 잊지 마시라고 퀴즈를 낸 거예요. 성경은 이것에 대해서 기록하지 않아요. 성경이 기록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 얘기가 중요한 얘기가 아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얘기예요. 우리가 언제 예수 믿었느냐, 그건 크게 중요한 얘기가 아니다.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가 어떻게 예수 믿고 변했느냐, 이게 중요하다, 이런 말씀이에요. 내 인생이 어떻게 변했느냐, 이것이 중요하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근데 연회장은 그 맛의 기원이 어디인지 알 수 없었고 제자들과 하인들은 알았던 거예요. 연회장이 하는 말은 딱 이 말 한마디뿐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그대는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라면서 칭찬했어요. 아니, 무슨 좋은 포도주 두는 게 큰 칭찬받을 일인가요? 이 말은 이런 거예요. 사람들은 잔치가 시작되면 처음에는 어떤 포도주를 가져오냐면 좋은 포도주를 가져올까요? 좋은 포도주를 가져올까요? 처음엔 좋은 포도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손님들이 맛을 보고 좋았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꾸만 포도주를 먹다 보면 이 미각이 점점 더 상실되는 거예요. 그때는 질이 낮은 걸 가져오는 거예요. 등급이 낮은 거를. 근데 지금 이 연회장은 이 맛을 딱 보고 놀란 거예요. 이 집은 어떻게 된 일인지 가면 갈수록 맛이 좋은 포도주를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그대는 지금까지 좋은 포도주를 두었도다, 그렇게 얘기한 겁니다. 이와 같아요. 세상은 우리에게 처음에는 좋은 것을 줘요. 그럴듯한 것을 제공합니다. 그러나 조금 더 시간이 지나가고 익숙해지면은 점차로 하찮은 것을, 보잘것없는 것을 우리에게 제공하고 그것도 결국은 고갈되어 가는 겁니다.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에 하나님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우리 같이 한번 화면에 띄워주세요. 마태복음 7장 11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온 가족이 읽어볼까요? 시작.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아멘. 이분이 바로 우리가 믿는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주시고 그냥 좋은 것으로 주실 뿐만 아니라 점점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그렇다면 왜 돌 항아리의 물로 포도주를 만드셨을까요? 항아리에 있는 물은 물일 뿐이에요. 그거는 손 씻는 물이죠. 그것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변화가 없어요. 예수님은 그것을 변화시켜서 새롭게 하시는 분입니다. 예수님은 어떤 분이실까요? 우리를 변화시켜서 새롭게 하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물 같은 우리를 변화시켜서 포도주 같은 향기나는, 많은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는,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주는, 잔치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분이 누구냐? 예수님이다. 이 말씀을 하는 겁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우리를 변화시키려고 오신 거예요. 자, 죄인을 변화시켜서 의인이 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무익한 사람을 변화시켜서 유익한 사람이 되게 하려고 오셨습니다. 우리의 슬픔을 변화시켜서 기쁨으로 변화시키려고 오셨습니다. 기쁨이 사라진 우리의 인생에 기쁨을 회복시키려고 예수님이 오신 겁니다.
가나의 혼인잔치에서 포도주가 모자란 경험을 했던 것처럼 인류는 에덴 동산에서 기쁨을 잃어버리는 경험을 했어요. 에덴 동산에서 인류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었지만 죄가 들어옴으로 말미암아서 잔치가 끝나버렸어요. 그러면서 우리의 인생에는 슬픔, 비교, 원망, 탄식, 절망이 찾아온 거예요. 그런 우리의 인생 가운데 예수님께서 오셔서 그 잔치를 회복시켜 주시는 겁니다. 절망을 소망으로, 탄식과 슬픔을 기쁨으로, 우리의 인생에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려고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잊지 말고 기억해야 될 것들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말씀이에요. 9절 말씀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물떠온 하인들은 알더라. 자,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세 가지로 정리해요. 첫째로는 문제 해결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아는 것입니다. 이게 중요해요. 자, 우리의 인생의 문제는 계속 있을까요? 있을까요? 있어요. 초등학교 끝나면 문제가 없어지겠지. 아니에요. 중학교 가도 있고, 중학교 끝나면 없어지겠지. 고등학교 가도 있고, 고등학교 끝나면 없어지겠지. 대학교 가도 있고, 직장에 가도 있고, 어른이 돼도 있어요. 우리의 문제는 계속 있을 거예요. 그런데 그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이 누구냐면 예수님이신 거예요. 연회장은 당장은 문제가 해결됐어요. 근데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몰랐어요. 다음에 문제가 생기면 아마 어떻게 할지 모를 거예요. 예수님은 오늘 우리가 암송에 말씀한 것처럼 성경 말씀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자꾸만 듣는 자에게, 가정 예배를 자꾸만 드리는 자에게, 기도하는 자에게 자신이 어떤 분이신지를 알려주셔요. 그래서 여러분, 진정한 인생의 기쁨은 어디에서 오냐면 오직 말씀에 순종할 때 오는 겁니다. 말씀에 순종해서 주님을 더 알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예수님은 어떤 분일까요? 우리 인생에 변화를 주시는 분입니다. 우리의 인생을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누구든지 예수님을 만나면 인생이 변하게 돼요. 니고데모가 그랬고요. 수많은 제자들이 그랬습니다.
예수님은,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영접하면 새 포도주이신 성령님을 우리에게 보내주셔요. 성령을 부어주셔요. 그 성령님은 우리 마음속에 오셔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말씀을 들을 때, 기도할 때, 교제할 때 그 말씀이 깨달아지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이 깨달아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이 깨달아지게 하셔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변화시켜 주시는 거예요. 물이 포도주로 변화되듯이 돌처럼 굳은 마음이 모래처럼 부드러운 마음이 되게 하셔요. 인생의 소망을 잃었던 사람이 소망을 가지게 하셔요. 땅의 것만을 바라보는 사람이 하늘의 것을 바라보는 인생으로 변화시켜 주시는 분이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다. 주님을 만나면 이런 변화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 여러분, 주님을 만나면 어떤 변화가 있냐면 점점 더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셔요. 세상은 처음에는 좋은 것으로 유혹했다가 나중에는 질이 떨어지는 것으로 엉터리를 우리에게 주거든요. 그러나 우리가 예수님을 알게 되면 알게 될수록 더 우리의 마음에 은혜가 충만해져요. 기쁨이 충만해져요. 소망이 충만해져요. 그래서 기쁨이 가득한 인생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세상이 주는 것들은 점점 더 고갈돼 가기 때문에 기쁨을 잃어버려요. 낙심해요. 뒤를 돌아봐요. 인생의 목적과 방향을 잃게 되는 겁니다. 우리는 늘 살아가다 보면, 요즘은 중고등학생들도 그렇게 얘기하는 거 봤어요. 초등학교 때가 좋았다. 자꾸만 뒤를 돌아보면서 과거를 그리워할 때가 많아요. 과거를 회상하면서 오늘에 대해서 실망하는 거죠. 그런데 믿음이 있으면 뭐가 있냐면 기대가 생겨요. 믿음이 있으면 뭐가 생겨요? 기대가 생겨요. 그리고 가슴에 설렘이 있어요. 오늘은 어떤 은혜를 주실까? 내 삶은 앞으로 어떻게 변화될까? 이 기대와 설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인생이 행복한 인생일까요? 지위가 높아도 좋고 많이 배워도 좋고 돈이 있어도 좋지만 가장 행복한 인생은 뭐냐면 이 가슴이 떨리는 인생이에요. 언제부턴가 우리 인생에 뭐가 사라졌냐면 이 가슴에 두근두근한 떨림이 사라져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잔치가 사라져버린 거예요. 우리 인생이. 잔치가 파하니까 나머지는 쓸쓸한 겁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을 만나면 이런 인생이 되는 겁니다. 날마다 더 좋은 은혜를 주시는 예수님으로 말미암아서 점점 더 좋아지는 인생, 점점 더 풍성해지는 인생, 점점 더 성숙해지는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강릉중앙교회 성도, 또 우리 강릉중앙교회 가족 여러분, 2022년 더 예수님을 알아감으로 말미암아서 인생이 변하고 삶이 변하고 삶이 더 풍성해지고 점점 더 좋아지고 여러분의 가슴이 두근두근해지고 기대와 설렘이 있는 행복한 신앙인, 복된 믿음의 가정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제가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대요. 그런데 하루는 예수님이 사마리아라는 곳을 지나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그 당시 사마리아는 혼혈인들이 살고 있던 곳이라서 잘 안 갔거든요. 너네 더러워. 우리는 너네랑은 안 놀래. 근데 예수님이 굳이 이 땅을 가겠다고 하십니다. 근데 이를 이해할 수 없었던 한 제자가 물어봐요. 예수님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여기 가시면 또 바리새인들하고 사두개인들하고 꼬투리 잡힐 텐데 왜 굳이 그 땅을 가십니까? 내가 사마리아에 가는 이유는 그곳에 울고 있었던 내가 있어서 햇볕이 따갑고 그늘도 없는 낮에 나는 기다렸단다. 내가 네게 오기를 아무도 찾지 않는 한 낮에 물가에 어젯밤을 다 잠든 내가 네게로 온다. 아무도 찾지 않는 한낮에 물가에 이제껏 삶에 지친 내가 네게로 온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제가 2013년도 때 중동에 간 적이 있는데요. 중동의 낮은 되게 더워요. 근데 이 요한복음 4장의 시간을 해석을 하는 게 그게 두 가지로 나뉘더라고요. 하나는 로마 시간으로 해석을 하는 게 있고 또 하나는 유대 시간으로 해석을 하는 게 있는데요. 그 해석에 따라서 그 예수님이 오셨던 시간이 조금 달라요. 근데 중요한 건 예수님이 언제 오셨냐가 아니라 예수님이 이 여자 때문에 이곳에 오셨다는 거거든요. 근데 제가 지금부터 들려드리는 이야기는 유대 시간으로 해석을 한 버전이에요. 근데 보통 물을 기르려면 좀 어느 정도 해가 지나고 나서 저녁 때나 아니면 아침에 와야 된대요. 근데 항상 낮에 오는 여자가 있었어요. 왜냐하면 사람들 보기 좀 껄끄러워서. 이 여자는 남편이 5명이나 있었거든요. 남들이 물을 기르는 시간에 물을 기르러 가면 막 수군대는 소리가 들리니까 쟤 또 왔다. 이번에도 남자 바뀌었다며. 어쩌고 저쩌고 저쩌고 저쩌고. 안 들으려고 하는데 계속 들려. 그래서 한낮에 물을 기르러 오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이 이 여자를 기다리십니다. 아무도 오지 않았던 내게, 아무도 보지 않았던 내게, 그 누구도 찾지 않았던 내게 내가 지금 간다. 나는 사마리아 여인에게 말을 건다. 기쁨에 차 말을 건다. 하늘 보좌 내려놓고 그래 여기에 왔다고. 넌 내게 다시 이리 재촉한다. 그 물을 내게 달라 한다. 넌 이미 보았다. 그 물이 여기에 바로 내 안에 있어. 혹시 이건 너무 커다란 죄잖아요. 나는 예수님한테 돌아갈 수 없어. 이런 분들 계십니까? 돌아오시면 됩니다. 제가 예수님이 좋은 이유는요, 그분이 엄청 인격적이신 분이시더라고요. 그분은 문둥병이라는 병이 있어요. 근데 이 병은 율법에 따르면 그 몸에 닿으면 부정해진다고 사람들이 안 닿으려고 했거든요. 근데 예수님은 이 사람을 치료하시기 전에 손을 대시더라고요. 내가 원한다. 네가 낫기 원한다고. 그리고 아무도 놀기